농촌 체류형 쉼터 제도 도입으로 십이월부턴 행복한 농촌 생활 즐겨요. 도시과밀화와 팬데믹 등 사회 여건 변화 이후에 귀농 귀촌 수요는 높아졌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도시민의 삼십칠 점 이 퍼센트가 귀농 귀촌을 희망. 그중 사십사 점 팔 퍼센트는 도시에 살면서 농촌 임시 거주를 희망한다고? 팔십 점 팔 퍼센트는 농촌 체류형 주거시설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대. 이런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해서 우리 정부는 높아진 귀농 귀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오는 십이월부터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을 결정한 거지. 귀농 귀촌은 하고 싶지만 집을 짓기에는 부담스러운 도시민들. 소리 질러! 현행 농지법상 숙박 불가능한 농막과 차별화된 새로운 개념의 농촌 체류형 주거시설의 탄생. 가설 건축물에 임시 숙박할 수 있어서 귀농귀촌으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이 기대되잖아. 많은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와는 별도로 데크, 처마, 정화조 설치가 가능하게 되었어. 농지법 개정을 통해 지방자치단체가 농촌 체류형 쉼터 단지를 조성해서 농촌 생활이 행복해진다고. 농촌 체류형 쉼터로 확대된 생활인구가 농촌 정주로 이어진다면 향후 농촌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예정? 농막도 농업인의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허용 범위가 늘어날 계획이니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농촌 생활은 농식품부가 지켜드립니다.